아멘. 요셉의 스토리, 요셉의 이야기를 우리가 연극으로 만약에 연출을 한다면 클라이맥스, 가장 절정적인 장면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의 말씀일 것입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에 오르게 되죠. 그리고 그가 꿈을 이렇게 해석한 대로, 꿈을 해몽한 대로 이렇게 역사가 진행됨을 볼 수 있습니다. 애굽의 총리로 요셉에 오르는 말씀 41절에 보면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했습니다. 요셉이 총리에 오른다는 것은 우리 보통 일이 아니죠. 그조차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고, 이렇게 꿈이 이렇게 자신이 꾸었던 꿈이 이렇게 풀렸을지도 몰랐던 그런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듯이 요셉이 애굽의 총리에 오르기까지의 인생의 여정은 순탄하지 못했습니다. 매우 고단했었고 고달팠었고 절망이 있었고 고난이 있었죠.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노예로 팔리게 되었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함을 통해 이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기회가 찾아왔다 생각도 하였지만 이 또한 쉽게 풀리지 않고 그가 인내하며 기다리며 뭔가 새롭게 하나님께서 풀어줘야 된다는 그런 마음의 절박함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요셉의 인생에 대해서 쭉 기록을 하고 있고, 우리는 그 요셉의 인생이 나중에 어떻게 됐다라는 결론을 이미 알고 있어서 그 여정 속에 있었던 요셉의 고난과 한숨과 눈물에 대해서는 어떻게 잘 알 수는 없으나 그 당시의 요셉은 아마 매우 절망감에 사로잡혔을 것이고 상처와 억울함과 때로는 분노 또한 그에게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서 별의별 생각을 다 했을 것이죠. 그런데 요셉이 이런 고난과 고난의 시간들은 하나님의 훈련과 하나님의 연단이었다는 겁니다. 요셉은 그 시간을 참아내고 인내한 것이고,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뭔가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을 그는 직접 경험하기도 하고, 그 속에서 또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시간의 때에, 장소의 때에, 환경의 때에 맞춰서 그가 인내하고 참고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이 애굽의 서열 2위에 해당하는 그런 총리의 자리의 영광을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가 이렇게 말을 하죠. 40절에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우리가 이렇게 요셉이 왕좌에 오르고 총리에 오르고 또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복을 받게 된 이유, 근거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과연 그가 애굽의 총리고 오를 수 있었던 그의 어떤 능력이 무엇이고 또 그에게 함께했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었는가, 이런 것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이 요셉의 그 스토리 속에서 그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나셨는지, 그는 어떤 신앙의 삶을 살았는지를 우리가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참 지혜가 무엇이고 어떠한 것이 인생의 바른 길인지를 우리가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요셉이 총리가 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가장 대표적인 거죠. 첫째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요셉이 그러한 영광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39장 22절에서 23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이 말씀 속에 모든 게 담겨 있죠. 요셉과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요셉의 인생길을 형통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답은 매우 간단 명료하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절망의 순간에도 어렵고 힘든 순간에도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버틸 수 있고 그가 인내할 수 있었던 그 이유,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의 인생이 이렇게 한 번에 확 풀린 것이 아니라 그 시기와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그에 걸맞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공급해 주시고 순간순간 함께 하니까 형통의 길이 열리게 되고 그 모든 것 속에서 요셉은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서 이 자리에 이르게 된 것이죠. 우리는 늘 좋은 환경을 생각합니다. 이렇게 환경이 좋았으면 좋겠다. 내가 이런 집안에서 태어났으면 좋겠다. 내가 이런 환경 속에 놓였으면 이런 고난을 안 겪었겠지 생각은 하지만, 우리가 환경 속에 어떤 영향 속에서 내가 생각했을 때 이런 좋은 환경을 계산하지만 사실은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을 때 그 속에서 은혜를 경험하고 형통을 경험하면 그것이 복이 되고 그것이 축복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어진 환경 속에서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그 함께함의 은혜를 바라고 소원할 수 있는 저희들의 믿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던 요인, 배경 중에 하나는 모든 것을 요셉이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어렸을 적 이 형제들과 지냈을 때는 아직 믿음이 어떤 장성한 분량에 이르지도 못했고 어떤 그런 수준도 어떤 생각이나 그런 깊이도 온전하지 못했지만 그는 시간이 지나가고 고난과 연단을 겪으면서 그에게 믿음이 생겨나고 그에게 점점 뭔가 성품도 갖춰져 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점점 세워져 가는 속에서 그는 때마다 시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고난을 통해서 배운 것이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이 성장된 것이고 모든 상황 속에서 그는 최선을 다했지만 처음과 나중은 무조건 하나님께 전심으로 맡기고 하나님께서 열어주는 그 길을, 형통의 길을 걷게 된 것입니다. 요셉의 인생의 최고의 변수가 될 수 있는 순간이 있었죠. 그 상황은 그가 바로 왕 앞에서 서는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왕 앞에 서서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순간이었는데 이 순간에 이 요셉이 무슨 말을 하냐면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자신이 바로의 꿈을 듣고 해석하는 것 또한 내 뜻대로 하는 것도 아니고 내 지혜로 하는 것도 아니고 내 방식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 맡겨야지만 하나님께서 풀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바로에게 이렇게 말을 했었죠. 41장 16절 말씀에 보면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죠. 이 말은 곧 그는 하나님께 맡겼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요셉이 하나님께 맡긴다 이렇게 하면서도 그는 바로왕 앞에서 감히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자기 또 당당하게 말할 수 없는 조건이 있지는 못했죠. 잘못 해석하면 그 또한 위기의 순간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분명하게 요셉이 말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당신을 편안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면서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으로 내 능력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맡기고 있으니 당신도 하나님께만 맡겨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을 평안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라는 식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과 함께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은 결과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요셉은 하나님께 맡기니까 애굽의 바로가 누구를 인정하게 되냐? 나중에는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인정하니까 그 바로 왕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38절과 39절인데요. 38절에 보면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바로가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애굽에서 바로는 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신이죠. 그래서 신과 같이 바로를 숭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하나님을 인정한다라는 것은 쉽지가 않은 겁니다. 바로가 얼마나 믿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의 입술의 고백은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죠. 즉 요셉을 보게 되니까, 특별히 요셉이 하나님께 맡기는 모습을 보게 되니까 그 또한 요셉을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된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우리가 믿음의 어떤 말과 믿음의 겉모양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결정적인 순간, 매 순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 신앙을 고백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어떤 은혜 속에 살아가는 백성다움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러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요셉이 애굽의 총리에 오를 수 있었던 배경, 그 환경, 그 상황은 어떤 것이었냐? 주어진 환경에 대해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맡겨진 삶에 대해서 최선을 다한 거죠. 그는 보디발의 집에 팔려갔을 때도 하나님께서 형통으로 함께 했는데 그 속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노예의 신분, 종의 신분이었지만 그 가정의 일을 다 맡아서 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거죠. 성실하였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감옥에서도 마찬가지죠. 옥중의 죄수를 요셉에게 다 맡기게 됩니다. 이게 말이 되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가 아무리 똑똑하고 지식이 있다 한들 그에게 뭐 맡기고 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에 있어서 성실함이 있었고 어떠한 것을 적은 일을 맡겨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다 보니까 그에게 더도 맡기고 이것도 맡기고 저것도 맡기도 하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형통이 하게 되니까 하나님의 형통과 더불어 그의 최선을 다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총리가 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 맡기는 것 중요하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것이 핵심이죠. 근데 그거와 함께 더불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 요셉이 모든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했던 것처럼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나에게 주신 삶, 나에게 맡겨주신 삶, 나에게 주신 어떤 직분, 나에게 주신 어떤 삶의 영역들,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 노력하고 애쓰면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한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삶에 있어서도 최선을 다하여 사시기를 바랍니다. 성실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 그 삶이 기도가 되고 그 삶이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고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을 보게 되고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을 때 우리 또한 형통의 삶을 살게 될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가장 중요한 것인데요. 하나님이 꾸게 하신 꿈과 더불어서 이 꿈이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 사람의 눈에는 안 보였지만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이 늘 있었고 그 섭리와 계획 속에서 그 이루어지는 과정을 그는 보았고 그것을 통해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던 겁니다. 즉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그와 함께한 것이고 그는 그 속에서 그 섭리를 붙잡은 것이죠. 빅피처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눈앞에 보이는 것보다 더 크게 이렇게 바라보면서 어떤 일을 계획하는 거죠. 하나님의 빅피처죠. 하나님이 크게 그려주신 겁니다. 인간은 생각이 편협하고 아무리 인간의 생각이 이렇게 뛰어나고 뭔가 이렇게 많은 것을 안다, 통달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에는 미치지도 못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분명했던 요셉, 그리고 하나님의 그 역사 속에서 그는 총리에 오르게 되는데, 우리가 요셉의 스토리, 요셉의 이야기 속에서 요셉의 상황을 살짝만 바꿔봐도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었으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었다라는 것을 금방 깨닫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잊지 않고 요셉의 그 억울함을 바로 왕에게 가서 그 즉시 말하고 그냥 이렇게 무조건 말했을 때는 이럴 수가 있는 거죠. 바로가 그 말을 듣고 그냥 흘려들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 감옥에 갇힌 사람이 누구라고, 그가 억울하다고 한들 그냥 눈 감아버리면 그냥 끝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주 잘 풀리면 바로가 그 요셉의 억울함을 들어서 요셉을 풀어준다고 생각을 하면 그냥 요셉은 풀려나서 두 가지 중에 하나죠. 고향 땅에 돌아가든지 아니면 애굽에 남아서 그냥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요셉이 생각했을 때 어찌 그 일이 잘 안 풀릴까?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왕에 가서 말을 왜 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그가 고달프고 힘들어했다면은 그 인생이 힘들었겠지만, 하나님의 그 뜻과 섭리는 뭐였냐면 2년 후의 일을 더 크게 역사할 하나님으로 그 때와 그 시간의 환경까지도 지배하시면서 요셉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그 속에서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는 모든 환경을 만들어 주신 겁니다.
동시에 애굽의 총리를 넘어서 나중에는 형제를 만나게 되는, 형제와 그 회복하게 되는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은 그의 인생에 이미 다 써놓고 요셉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여기는 마음으로 가는지를 기다리면서 요셉을 바라보면서 때 요셉은 그것을 붙잡게 되고 섭리를 깨닫게 되면서 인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들을 보게 되고 이루게 된 것입니다. 꿈이 중요합니다. 요셉이 꿈을 꾸어서 이 일은 시작되고 그 꿈의 근원은 하나님이셨죠. 그런데 요즘은 꿈보다는 현실을 많이 말하죠. 꿈은 안 이루어진다. 그것이 바로 꿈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즘 세상을 살아갈 때 현실적인 대안을 많이 말합니다. 코로나 시국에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우리의 인생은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많은 말들, 현실적인 말을 하죠. 현실에 깨어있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꿈이 없으면 안 됩니다. 꿈이 사라지면 안 됩니다. 비전이 없으면 안 돼요. 이 꿈이라는 것이 단순히 몽상과 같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밝혀줄 그 일에 대해서 소망하고 가치를 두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꿈인 거죠. 허황된 꿈이 아닌 겁니다. 욕심을 부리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꿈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물러서지 않는데 그 꿈의 안에서 우리가 믿음 안에서 꼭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은 우리의 인생은 늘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맡기는 거죠. 맡기고 기다리고 인내하고 그러게 되면 어느 시점에서 하나님 우리를 분명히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한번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과거보다 오늘이 더 나은 일이 훨씬 많습니다. 과거를 생각하면 너무 고달프고 힘들었을 때도 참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쉽게 쉽게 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현실의 삶, 현재의 삶은 과거의 고난과 아픔을 뛰어넘는 오늘의 축복된 삶이라는 거죠. 이것 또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 주신 꿈 속에서, 비전 속에서 기도하고 인내하고 연단을 통한 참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된 거죠. 결국 요셉 또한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바로가 그를 높여줍니다. 모든 뭇 백성들 앞에서 바로를 높여주는데 어떻게 하냐? 42절을 보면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43절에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며 무리가 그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42절 말씀에 보면 요셉의 옷이 나오죠. 세마포 옷을 입게 됩니다. 아버지 품에, 그가 고향 땅에 아버지 품에 있었을 때는 채색 옷을 입었죠. 그러나 그 채색 옷을 형제들이 다 벗겨버립니다. 그러나 고난의 시간의 때가 지나고 연단의 시간의 때가 지나고 훈련과 믿음이 자라나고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어떤 옷을 입게 되냐? 세마포 옷을 입게 됩니다. 세마포. 이러한 상황은 사실은 바로가 요셉을 높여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준 겁니다. 하나님께서 높여준 거죠. 다만 그 인생에 있어서 지금까지의 인생의 여정 속에서 요셉은 훈련되고 연단되어서 성장하고 믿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총리를 꿈꾸며 총리가 된다 이런 것이 아닐지라도 우리가 삶에 있어서 늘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마음을 늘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감동을 받는 거죠. 저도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매 순간마다 감동과 은혜를 주시고 내가 이러한 비전을 꿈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일정 부분 목회자들이 어떤 비전을 제시하고 어떤 방향을 제시했을 때는 함께 기도해보고 이것이 정말 옳은 길인가를 어떤 하나님께 물으면서 아, 정말 이것이 맞다 하고 이것이 꿈이다 하고 생각하고 하나님이 주신 기회다 생각하면 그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죠. 예. 늘 우리가 꿈꾸는 자가 되기를 원하고 그것이 때로는 세상에서 놀림거리가 될 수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비전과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날, 회복의 날, 구원의 날, 축복의 날을 꼭 붙잡으며 살기를 바랍니다. 요셉은 그러한 신앙을 오늘 말씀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녀의 이름을 통하여서 하나님 신앙을 고백하죠. 이 말씀만 보고 말씀을 마무리하겠는데 51절에 보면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인정하는 거죠, 하나님이. 그리고 52절에 하나님의 이름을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라. 이름의 의미 속에, 뜻 속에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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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습니다. 나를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셨습니다. 라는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 늘 하나님 신앙 잘 고백하기를 바라고, 우리가 어떠한 삶에서든 그 신앙을 고백하여서 하나님의 더 큰 인도, 더 큰 사랑을 받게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